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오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저는 대통령 석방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아침을 깨웠습니다. 오늘이라도 좋은 소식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 탄핵 판결을 앞두고 민주당, 언론, 여론조사, 헌재, 선관위가 급격하게 더 단단하게 한 마음으로 뭉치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기에 대항할 수 있는 것은 대통령과 국민뿐입니다. 먼저 민주당과 언론의 이 밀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계속 팔 대 영 대통령 탄핵 인용을 여기저기서 계속 띄웁니다. 국민들 쫄도록 포기하도록 하기 위해서 거기에 손을 들어주면서 맞장구를 쳐주고 보조 역할, 손발 역할을 해주는 게 뭐냐? 언론과 여론기관입니다. 여러분, 삼월 일일 구름대 탄핵 반대의 군중을 보았다면은 절대로 탄핵 인용 팔 대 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삼월 일일 압도적으로 네 배 내지 다섯 배 탄핵 반대 군중이 탄핵 찬성보다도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후 바로 그 후부터 삼 일 동안 mbc, jtbc, 경향, 한겨레, 심지어 동아일보, 시사인 수십 건의 기사를 띄웁니다. 테마는 하나입니다. 중도가 떠났다. 극우의 과격한 극우의 모습을 보고 중도가 떠났다. 그러므로 보수는 더 이상 힘이 없고 대통령 탄핵되게 돼 있다. 이런 언론이 앞잡이를 하는데 여론조사 기관들이 손발 보태주고 있습니다. 리얼미터 갤럽 조사에서 민주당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 국민, 국민의힘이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정권교체를 희망하는 숫자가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정권 유지를 원하는 목소리가 삼십구 퍼센트, 이재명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선을 넘는다고 이런 결과를, 여론조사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여기에 대통령 지지율 발표는 절대로 안 넣습니다.
김어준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지지율이 탄핵 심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여론조사 안 넣는다라는 걸 얘기를 노골적으로 하고, 다른 여론조사 기관들도 대통령 지지율까지 넣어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게 높게 나올 경우에 만약에 나중에 탄핵이 인용되면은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자기 밥그릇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통령 지지율에 대한 여론조사는 상당히 꺼린다는 겁니다. 파이낸스 투데이가 대통령 지지율 조사가 가능하다는 업체를 찾아서 올해 일월과 이월에 걸쳐 다섯 차례 여론조사를 실시를 했는데 총 세 군데 업체에서 대통령 지지율과 정당 지지도를 조사를 했는데 정당 지지도는 이 다섯 차례 여론조사 결과로 국힘과 민주당이 거의 엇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대통령 지지율은 계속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선을 그 안에서 일관되게 나왔다는 겁니다. 여론조사 공정이라든가 한길 리서치라든가 사십에서 사십칠 퍼센트, 때에 따라서는 오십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여론조사를 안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론조사를 하되 얼마 한다? 대통령 지지율만 빼고 당 지지율과 정권교체, 정권유지, 그리고 이재명 지지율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언론은 그 이 여론조사 숫자를 받아가 쓴다는 거리 봤지? 너들 고함질러 소용없어. 중도는 다 극우의 염증을 느끼고 다 도망간 거야. 없어. 이 쓰는 이유가 뭡니까? 대통령 탄핵 인용이 팔 대 영으로 간다라는 논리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글을 언론들이 앞장서가지고 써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론조사가 앞장서서 탄핵을 앞두고 장난을 치고 있는 거죠. 동시에 언론들도 똑같이 그걸 글로 표현해 준다는 겁니다. 장난치는 것. 그럼 민주당은 이런 여론조사와 이런 언론의 글이나 여론조사의 숫자를 바탕으로 팔 대 영이라는 무시무시한 팔 대 영 인용이라는 걸 가지고 계속 우리들에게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립니다. 마음이 약해서 흔들리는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혹시라도 그렇게 될까 하는 두려움. 왜? 그 혹시가 다 막연한 걱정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 민주당과 언론과 헌재와 선관위가 짬짬이를 하는 거 보니까 정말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는 절망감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민주당이 우리들을 지금 가스라이팅하는 방법이고, 여론이 가스라이팅하는 거고, 언론이 이 국민들을 탄핵 반대를 하는 국민들을 가스라이팅하는 겁니다. 마은혁 문제, 민주당이 제가 볼 때는 마은혁은 이제 개, 계륵이 되었습니다. 민주당도 마은혁 없이 재판 가겠다는 게 거의 결심이 됐습니다. 왜? 마은혁을 꾸, 꾸역꾸역 안 잡아 넣어도 자기들은 팔 대 영 되겠다라는 자신이 있다라는 걸 자꾸 은연중에 혹은 은연중에 아니라 노골적으로 언론의 힘을 빌려가지고 그걸 던집니다. 우리 보수 쪽에서도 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게 될까 두렵기 때문에. 그러나 더 큰 이유는 뭐냐? 천만 분의 일이라도 그럴 경우 그것이 우리가 모든 걸 절망하고 좌절하고 끝내는 시점이 아니라 그때부터 우리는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제육공화국이 들어서면서 개헌을 해서 그 팔십칠 년부터 오팔육 세대들은 자기들 세대가 되었습니다. 뭐 했다? 민주화 운동을 했다라는 계급장을 어깨에 지고 이때까지 호의호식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그들이 한 민주화 운동의 지금의 결과물은 뭡니까? 팔십칠 년보다 이전보다 더 썩은 결과가 나옵니다. 팔십칠 년 이전보다 더 큰 좌경화가 됐습니다. 팔십칠 년 이전보다 더 큰 좌빨 카르텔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최종 변론 끝판에서도 팔십칠 년 체제를 바꿔야 됩니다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민주당이 마은혁 카드가 계륵인 이유는 마은혁을 넣으면 갱신 절차를 안 밟고 결심 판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갱신 절차를 밟으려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변론 재개를 기회를 줘야 됩니다. 변론 재개의 기회를 주면은 자칫하다 보면 이재명 재판 결론이 윤 대통령 탄핵 재판보다 먼저 결론이 날 것 같으니까 마은혁에 더 이상 크게 연연 안 합니다. 겉으로는 마은혁 마은혁 하지만 포커스가 지금 마은혁에 가 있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의 박수영 의원이 마은혁에 대해서 어, 정말 어, 단식투쟁하는 건 너무 고맙지만 포커스는 지금 마은혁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중도층이 빠졌다라는 것을 자꾸 언론이나 여론을 통해서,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 주입을 시키면서 힘을 뺍니다. 도리어 민주당이 지금 포커스를 맞추는 것은 마은혁 임명이 아니라 명태균을 데리고 와서 우리 편에 뭐 조기 대선이 있을 경우에 후보가 될 만한 오세훈이나 홍, 홍준표 흠집 내고 완전히 초장에 없애버릴 작전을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헌재를 통해서 헌재를 통해서 민주당은 헌재를 통해서 대통령 탄핵 인용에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헌재가 이때까지 앞장서줬다는 건 문형배의 태도라든가 거기에 뭐 짱 박고 있는 우리법 연구회를 보면 알 거고, 그리고 계속 박근혜 때의 육 대 이의 프레임이 나중에 끝에 가가 팔 대 영으로 전체 인용으로 가더라. 이유는 뭐냐? 육 대 이로 내면은 인용이 어차피 육인데 육 대 이로 나가면 국론이 분열되니까 그냥 한쪽으로 몰아주겠다. 그 똑같은 논리를 민주당은 지금 가져와가지고 국민들에게 자꾸 주입시키려고 합니다. 헌재가 지금 민주당 편에 섰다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 중에 또 다른 하나는 뭐냐? 감사원은 감사 권한이 없다 라고 선고를 내린 겁니다. 왜? 왜 이런 선고를 내렸을까요? 헌재와 감사원은, 어, 헌재와 감사원이 감사한 건 뭡니까? 선관위를 감사했잖아요. 그러니까 헌재와 선관위는 정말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지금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 여섯 명이 선관위원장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선관위는 감사받지 않는 조직으로 계속 끌고 갈 수 있도록 끌어가고 있었고, 이게 지금 그래서 대통령 증인 변론 때도 선관위에 관련된 건 어떤 증거 자료 요청도 어떤 증거 채택 요청도 일체 안 받아줬습니다. 두 몸이 하나라는 거죠. 선관위, 또 선관위 뭐 헌재, 선관위 한번 보겠습니다. 선관위가 어떻게 민주당을 돕고 있는지. 이번 사태가 터지자 선관위가, 사태라는 건 뭐냐? 헌재에서 감사원은 선관위를 감사할 수 없다. 선관위는 성역이다. 누구도 감사해서 안 된다. 이러고 나니까 여론이 막 뒤집어지니까 선관위가 발빠르게 변명에 나섰습니다. 조치죠. 변명이 아니고. 어떤 조치? 아, 고위직들의 그 자녀들의 채용에 있어서 특혜가 있는 건, 특혜 비리가 있는 건 국민들에게 정말 사과한다. 이거 사과 안 하면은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받을 것 같다. 쇼죠.
그 자체만은 쇼가 있지만 진짜 큰 그림 속에서 쇼죠. 저는 꼬리 자르기로 봤습니다. 어떤 분은 위장 사과라고 했는데 똑같은 얘기입니다. 뭐에 대한 꼬리 자르기? 그 뒤에 줄줄이 지금 회계감사도 남아있고 뭐 직무유기 감사도 남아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직무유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헌재가 감사원 직무에 대해서는, 선관위 직무에 대해서는 감사원이 감사할 수 없다. 그러면 지금 회계감사라도 해야 되겠죠. 회계부정이라도 봐야 되는데 문제는 거기 끝나는 게 아니라 선관위가 뭐라고 답을 했습니까? 감사원의 직무감사는 받을 수가 없지만 국정조사나 국회가 하는 국정조사나 국정감사는 받아들이겠다. 지금 국회 백구십이 명이 누굽니까? 그럼 민주당이 와가지고 우리 민주당이 국힘하고 같이 와가 국정감사 한다면 우린 받겠다 이거예요. 국정감사 결과가 어디로 결론이 날지는 안 봐도 뻔한 거 아닙니까? 더 강력하게 지금 이렇게 헌재가 감사원은 감사 권한이 없다 라고 하니까 민주당은 더 신바람이 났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왜? 여기 뒷바다가 바로 선관위가 한 얘기가 그래 우리는 감사원 감사는 안 받겠어. 근데 국정감사는 받겠어. 그 말 뒤에 숨어있는 게 뭡니까? 민주당이 이 선, 선거에 대해서 부정이 나타나거나 비리가 나타나는 건 다 감춰주겠다는 겁니다. 국힘만 선거 비리 부정, 선거 부정에 대해서 나타나면 조져버리겠다는 겁니다. 더 밀착시키도록, 선관위와 민주당이 더 밀착시키도록 헌재가 선고를 해준 겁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지금 어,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언급하겠습니다. 지금 성, 헌재가 큰 선심을 쓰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요번 주나 다음 주 초, 뭐 요번 주 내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한덕수가 무사귀환할 것이다. 저는 한덕, 계속 얘기합니다. 한덕수 무사귀환이 꼭 대통령에게 유리한 게 아니다. 이거야말로 사탕을 하나 던져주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독을 던질 거다. 대통령에게 독배를 마시게 할 거다. 해줬잖아. 한덕수도 풀어주고 이창수도 풀어주고. 그러면서 정작 대통령을 탄핵 인용하기 위한 밑밥 깔기 작전으로 이 소위 말하는 페이킹하기 위해서 한덕수 풀어줍니다. 거기에 보수들은 너무 감사 감동하는데 아닙니다. 한덕수가 무사 복귀하는 것 자체를 반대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한덕수가 뭐 그래 대단합니까?
이미 최상목이 어? 헌법재판소가 자기들 마음대로 주무릴 수 있도록 이 재판관 두 명 임명해줬습니다. 한덕수가 돌아오면 그걸 무효화한다. 그건 이론적인 얘기지. 실제로 법관 출신들, 참 율사 출신들도 그런 얘기하는데 그것도 이론적인 얘기라고 저는 봅니다. 현실적으로 그걸 민주당이 받아주고 헌재가 쉽게 받아줍니까? 설사 법적으로 그걸 받아준다 해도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그러니까 한덕수가 돌아와서 제자리 돌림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한덕수 카드를 지금 헌재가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다른 해석으로는 한덕수 카드를 한덕수를 풀어주면서 마은혁을 임명하라는 압박으로 또 쓸 수도 있겠지만 민주당이 지금 연연하는 건 마은혁보다 몇 배로 더 지금 신경을 쓰고 있는 건 명태균 특검이고, 더 큰 거는 우리 중도, 중도층이 빠져나간다라고 허위 사실을 얘기하고, 대표적인 게 이재명이가 뭡니까? 뒤에 서 있는 군중은 탄핵 반대하는 사람들 군중을 배경으로 하면서 그 앞에 떡서가 탄핵 찬성을 들고 있는 이런 걸 기사로 내주는 신문, 언론, 방송 완전히 머리가 썩은 거죠. 그런 언론, 방송, 여론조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가, 더 나아가서 민주당이 자손 대대로 이 해찬이가 말한 것처럼 백 년 동안 민주당이 집권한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자손 대대로 해먹으라고 선관위가 어? 나서가 국민들에게 바로 자기들 잘못했다고 비리를 사과하겠다고 얘기하지만 그 서너 명 목 자르고 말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정감사는 받겠다는 거예요. 그 국정감사, 증인 채택, 뭐 어쩌고 저쩌고 다 누구 시나리오대로 가겠어요? 민주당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야. 그 국정감사를 받는 것 같으면서 선관위는 사실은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해줄 거라고. 자, 그래서 선관위, 그리고 선관위가 그렇게 하도록 선고를 내려준 헌재, 여러분 안 보이십니까? 몰아가는 게 딱 한 곳입니다. 민주당이 이런 판들을 다 이용해가지고 지금 내놓는 게 팔 대 영으로 인용을 자꾸 떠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의 얘기나 나경원 의원도 그런 걸 걱정한다고 하니까 쫄았다. 너들은 뭐 페북에서 더 이상 상대 안 하겠다. 이렇게 우파들은 시, 이 심리전 혹은 배짱이 없다. 심리전에 약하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꼭 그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같은 논리로 왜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느냐. 목표는 쫄아라는 게 아닙니다. 목표는 우리가 지면은 포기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절대 져서도 안 되지만 만에 하나, 억만분의 하나 대통령이 탄핵 파면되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이 체제를 엎어야 됩니다. 왜? 그들이 팔십칠 년부터 민주화라는 운동을 해가지고 어? 사회에 진짜 기득권이 되어 있는 그 사람들이 저질러 놓은 지금의 결과물을 보면은 그들도 팔십칠 년은 이십 대였어요. 오구공화국이 잘못됐다, 부패했다 생각해가 육공화국으로 넘어왔습니다. 군부 정치가 아니라 민, 문민정치로 넘어오겠다고 육공화국 넘어왔는데 이건 군부 때보다 몇 배로 더 악랄하고 더 추악하고 더 간첩은 득실거리고, 그때는 간첩은 없었어요. 거의 극소수였어요. 워낙 때려잡으니까. 그러면 그때도 이십 대가 이랬었다. 지금 이십 대가 삼십 대가 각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탄핵 선고에 자포자기를 하고 포기하는, 물론 탄핵 기각 각하가 돼야 되지만 만에 하나 민주당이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지금 어? 언론과 여론조사기관과 헌재와 선관위와 손잡고 그 대통령을 수렁에 빠뜨린다 손치더라도 우리는 바로 우리가 민주화의 투사가 될 시기가 온 것입니다. 물론 국민들이 많이 지치고 힘들지만 이렇게 민주화 투사가 되어 체제 전쟁에서 끝까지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나라는 수체구덩이가 됩니다. 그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팔 대 영에 쫄아라는 민주당이 지금 어? 공포 메시지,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하는 혹은 그루밍하는 그 허위 메시지에 덜덜 떨고 그들이 말한 대로 되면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그건 될 수도 없지만 천만 분의 일이라도 그렇게 된다 손치더라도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지금부터다라는 겁니다. 이 체제전쟁에서 우리는 이겨야 우리가 이때까지 그 추운 길바닥에 나와서 싸운 목표, 이유가 정당화됩니다. 송영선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